3단원 English words of foreign origin. 외국 기원. Origin 기원이라는 뜻이야. 외국어의 기원, 외국 기원. 뭐에? 영국이래. 영어 단어의 외국 기원. 거기? 아씨, 이거 우리 되지 않아? 아, 겨잡혔어. 자, English has often borrowed. 영어는 저기 뭐야? Has often borrowed 이렇게 돼 있지, 그지? Has often borrowed. 이건 뭐야? 현재 완료 시제. 그래서 이거는 해왔다 해서 현재 완료의 진행이지, 진행. 지금도 빌려오고 있는 거지. 완료라기보다. 사실 해석되기가 좀 여러 가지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그래서 굳이 그렇게 구분 짓는 것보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빌려왔다. 지금도 빌려오고 있다는 거야. 뭐 단어를 from 어디서부터? Other cultures 다른 문화로부터, 그리고 언어, 다른 문화나 언어에서부터 단어들을 빌려왔다. 종종 빌려왔다. Here are 여기에 있다라는 거야. Here are some examples. 얘들이 있다. 뭐예요? 뭐와 함께? Examples인데 뭐와 함께 있는 interesting stories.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있는 예들이 있다. 오케이? 와, 근데 내가 유튜브 봤거든? 다른 사람 하는 거. 와, 기계 진짜 좋던데? 그냥 뭐 막 싹 하면 거기서 싹 넘어가고.
자기는 도구 탓을 하지 않아요. 도구가 좋기 때문이죠.
뭐라고?
자기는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고.
도구 탓, 그냥 그렇다고. 부러웠다고. 탓하는 게 아니라.
사요.
비싸? <laughs> 이것도 프로젝트도 진짜 비싼 거 이거.
얼만데요?
어? 말 안 해보지 내가. 샴푸는 어디서 왔을까? The word shampoo는 comes from 어디서부터 오다. Comes from 어디서부터 왔다. 어디서 봤어? The Hindi word. 힌디는 이제 옛날에 그 힌두라는 그 외국 종교 쪽이야. 힌두.
힘들게.
힌두교 그쪽의 단어에서 왔는데 단어 뭐야? 참포라는 단어야. 참포. 근데 계속적 용법, 이거 컴마 which 계속적 용법이라고 해서 여기 이 3단원의 문법일 거야. 그런데 이거는 어떤 의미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였지. 참포에서 왔는데 그것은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의미한다. To press 누르기, 누르는 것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다.
In India, 인디아에서 the word, 그 단어, 그 단어 뭐야? 참포겠지? The word 단어는 was used for 뭐뭇을 위해 사용되다. 뭐냐? 숙어로 외워. 뭐뭇을 위해 사용되다. For a head massage. Head 머리 마사지를 위해서 사용됐었어. British trader. British trader는 여기서는 상인이겠지. 상인. Trade 하는 사람, 상인은 in India, 인디아의 상인들이, 인디아에 있는 영국 상인들이 experience 경험을 했다. A bath, 목욕. 목욕 문화가 이제 인도에서 있었던 거를 이제 배웠다는 거. 원래는 없으니까 영국에서. With a head massage, 뭐와 함께 있는 그 목욕이야? 머리 마사지와 함께 있는 그 목욕 문화를 경험한 거지. 그리고 introduce 소개했다. 이것을 소개하다야. To 어디에? Britain, 영국인들에게. In the 18th century, 18세기. 몇 세기 할 때는 항상 서수를 써, 서수. 알겠지?
서수는
자, first, second, third 이렇게. 자, 이거. 18번째는 th 붙는 거지. 이해? 이해했어? 이 계속적용법 이거 시험 나올지도 몰라. 계속적용법 기억나? 관계대명사 사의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이었잖아. 그렇다면 관계대명사와 연관이 있고 계속적용법은 뭐와 연관되면 컴마 연관된 거야. 컴마하고 관계대명사가 들어간 거고 뭐가 될 수 있어? Which랑 who만 됐잖아.
쌤, 글씨 좀 예쁘게 써주세요.
Which랑 who만 됐어. 아, where이었나? Which, who, where. Which랑 where이구나. Which랑 where만 됐었어. 기억 안 나지? 어. 근데 that은 쓸 수 없었다. 가장 중요 이걸 기억. That은 그래서 컴마 that은 안 된다.
빨간색.
이거 기억해야 돼. 그치? 그래서 18세기에 영국에 소개를 했어. The meaning of word shampoo, 샴푸. 그러면 샴푸의 단어의 의미는 change 바뀌었다. A few times 몇 번. 언제 후에 어떻게 후에 이것이 첫 번째로 들어왔던 후에 entered England, English. English는 이제 영국인들에게 들었다는 거야. 그러면 around 여기서 그 연도수 앞에 around는 대략, 대략이야. 대략 1762년에 1762 이렇게 있지. 두 개씩 끊어서. In 19th century 19세기에서 샴푸는 got 얻었다. Its present meaning. Present 여기서는 현재라는 뜻이야. 현재 의미를 얻었다. 뭐의 의미야? Of washing the hair. 샴푸라는 게 이제 머리를 감다는 뜻도 있거든. 우리가 하는 그 샴푸 통에 들은 그 통에만 아니라 머리를 감다는 동사도 있어요. 샴푸가. 그래서 머리를 감기. 머리 감기라는 의미를, 현대 의미를 이제 얻은 거야. 18세기에 들어와서. Shortly after that이니까 그 후 곧바로 하는 거야. Shortly. 그 후 곧바로 the word 그 단어는 began to 시작했다. 뭐 하도록? 되는 게 시작했어. 또한 사용되는 것이 시작됐다. For 뭐를 위해서? 특정한 특별한 soap 비누 for the hair 머리를 위한 특별한 비누로서 사용되는 것이 시작되었다. 곧바로. 거의 곧바로지. 이해돼?
어.
졸려?
왜?
졸려?
아니요. 오늘 11시까지 자서 안 졸려요.
그렇네. 자, 로봇. 자, the word robot. 이게 색깔이 다 썼나 봐, 이거. The word robot. 로봇이라는 단어는 comes from. 이거 또 하나 또 나왔네. 어디서 왔다. The play. 연극. RUR이라는 연극에서부터 왔어. 또 which네, 그지? 그럼 RUR이 뭔지 설명 나오겠다. Which was written in 1920 by Zach Karel. 체크가 여기서 아까 쓰다가 좀 다시 보긴 했는데 이게 체코 사람을 체크이라고 하거든? 체코인 카렐인지 진짜 이름이 체크인지 잘 봐야 돼 이거는. 아, 체코인 맞네. 카렐 카펙 이게 이름이고 체크가 체코인이야. 그럼 체코인 카렐 파크에 의해서 카펙에 의해서 1920년에 쓰인 RUR인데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했어. 계속 좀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어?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RUR play에서부터 왔는데 그것은 1920년도에 체코인 카렐 펙에 쓰인 것이었다. 이렇게 돼야 돼. 계속용법. In the play, 그 연극에서 robots, 로봇들은 are machines, 기계들이다. 관계대명사네. 주격 관계대명사. 왜 주격이야? 뒤에 바로 동사가 나온 거야. 그러면 뭐뭐처럼 look like human, 인간처럼 보이는 기계를 기계였다. 기계이다, 이다. 로봇이 인간처럼 보이는 기계이다. 그 연극에서 they are, 그들은 designed, 설계되었다. To work, 뭐 하기 위해서? To work, 일하기 위해서 for humans, 인간과 인간을 위해서. 그리고 are produced, 생산된다. 만들어진다. In factory.
공장에서. 연극에서 이렇게 됐다는 거지. 수동태야, 수동태. be PP. 글씨가 크니까 좀 보기 편하지.
네?
글씨 크니까 좀 보기 편하지.
저 시력 좋아서 괜찮은데.
어, 알았어.
재수없죠.
어. It is interesting. It is interesting that 이것은 그냥 숙어처럼 외워. 뭐가 참 흥미 뒤에 이게 that 뒤에 내용이 나올 거야. 이거 참 흥미롭다. 이건 재미있다라는 거야. The idea of using the word robot. The word robot. 로봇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의 아이디어는 didn't come from 나오지 않았다. 어디로부터 나오지 않았어? 카렐 카펙에서부터 나오지 않았어. 그 자신 스스로한테 카렐 카펙 그 스스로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다. 아니었다. 그는 original 원래 뭐 기원적으로 불렀다. The machines in his play 그의 연극에서 그 기계를 불렀다. 원래는 이렇게 불렀다는 거야. 뭐라고? Labori라고 불렀다. Labori. From the Latin word 어디서부터 온 단어야? 라틴. 그러니까 라틴은 약간 그 라틴 단어부터 어떤 라틴 단어야? Work 일이라는 단어 labori로부터 원래는 그가 불렀던 거야. Labori라고 원래. 하지만 그의 brother 그의 형제는 제안했다. Suggested 제안했어. Roboti 로봇이라는 단어. 대 그것은 뭐였다? Which means 의미했다. 뭐야? Slave workers 노예 일꾼이라는 의미였어. In Czech 체크에. 그러니까 체코 말. 카렐 카펙은 liked 좋아했다. The idea 그 아이디어를. 그리고 결정했어. 사용하는 것을. Decide to 뭐 그 단어를 roboti라고 부를 걸 결정했어. 원래 labori였지? 근데 roboti로 바꿨대. 1938년에 The Play 그 연극은 was made into 뭐뭐로 만들어지다. 뭐로? Science fiction 과학 공상 쇼로. 이해돼? 어디서? On television 텔레비전에 in Britain 영국에서. 그때부터 이제 roboti에서부터 로봇이 된 거지. 그러니까 허리케인.
학생 구독자 몇 명이에요?
37명인가? 뭐 중요해. 여기 있는 학생들만 한 건데 뭐. 자, 허리케인.
에버랜드 선생님이에요.
자, the word hurricane. 허리케인이라는 단어는 단어하고 그냥 the word 명사 쓰면 그러한 단어를 해석하면 돼. 허리케인 단어는 comes from 어디서부터 왔다? The Spanish 스페인 말. 스페인 word huracán, huracan이라는 단어는 에서부터 왔는데 그것은 originate 기원한다. The name of the Mayan god 뭐야? 마야라는 부족이 있었어. 마야 신의 이름으로부터 기원한다.
In the Mayan creation myth. 마야 사람들의 창조 신화. Creation 창조. Myth는 신화. 창조 신화. 이거 myth라는 단어 잘 외워놔. Creation도 알았어.
외웠어요. 저번.
신화에서 후라칸은 is the weather god. 뭐야? 날씨의 신이래. Of wind. 어떤 weather야? 바람, storm, 번개, 그리고 firm.
어,
Firm 맞나? Firm 맞니?
Fire.
Fire이지, 그치? Fire 이야. 불, 그리고 이다. 그리고 그는 is one of the three gods. 세 신 중에 한 명이다라는 거야. Of the가 뒤에 것 중에 하나다. 세 개의 신 한 명이야. 어떤 신이야? Who created human. 인간을 만든 세 명의 god, 세 명의 신들 중에 한 명이라는 거야. 여기 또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네 또. 왜 주격 관계대명사야? 여기가 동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However, 하지만 the first human, 첫 번째 인간은 angers, 화났다. The gods, 그러니까 신에게 화냈다라는 거야. 그래서 후라칸은 caused, 만들었다, 야기했다. A great flood, flood는 홍수, 큰 홍수를 만들었다. 이 후라칸이 만든 홍수이기 때문에 허리케인이 된 거네. 뒤에 좀 내용이 나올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후라칸 많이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후라칸 어디서 들어봤나 봐. 후라이드 치킨. 맞아. 훌라 훌라.
오, old하다.
The first Spanish contact with the Mayan. 첫 번째 Spanish contact 접촉이에요. 스페인 사람들의 접촉. 누구와? 마야 civilization 문명. 마야 문명과의 첫 번째 접촉은 was in 1570, 1517년이었어. Spanish 스페인 사람들은 Spanish 아니면 스페인 explorer 탐험가.
너무.
또 관계대명사네. 얘도 주격 관계대명사야. 바로 동사 나왔으니까. Who were passing through 지나가던. Pass through는 지나다. 근데 과거 진행형이니까 지나고 있던. 뭐 어디를 통과하고 있었어? Caribbean. 캐리비안을 지나고 있었던 스페인 탐험가는 experienced 경험했다. 뭐를? 어리 허리케인을. 그리고 picked up. Picked up 여기서는 들어 집어 올렸다기보다는 습득했다 이렇게 하면 돼.
Pick이 뽑다 아니에요?
숙어야. Pick은 뽑다인데 pick 여기서는 뭐냐, 이 단어를 뽑다는 건 뭔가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자연스럽게 들어올렸다라는 게 있습니다. 들어올려서 내 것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습득했다라고 생각하면 돼. The word 그 단어 습득했어. For it 이것을 위해서. From the people in the area 그 장소에 그 주변에 그 지역에 있던 사람들로부터 이것을 습득했다라는 거야. 그 단어를 습득했다. 이게 허리케인이겠지. In English 영국에서는 one of the early uses of hurricane 허리케인의 초기 사용의 하나가 was 뭐였다. In a play 연극 안에 있었대. By Shakespeare 셰익스피어의 연극 in 1608 1608년에 셰익스피어의 연극에서 처음으로 사용됐다라는 거야. 허리케인이라는 단어가. 예, 이거 명사다. 사용, 초기 사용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노? 거의 다 왔어. 햄버거 하나 남았어.
햄버거 맛있는지 모르겠어.
자, 햄버거. The word hamburger. 햄버거는 originally 뭐 원래 이런 거야. 원래 comes from 어디서부터 왔다. 햄버거라는 단어에서 왔어. Germany's 독일 사람들의 두 번째 large city, 두 번째 큰 도시인 햄버그에서 왔어. 함부르크 뭐 이걸 아마? 햄버거는 의미한다. Means people 사람들 혹은 things 사람 혹은 물건들 from 어디서부터 온 햄버그에서 온 이 지역이 있잖아. 지역에서 온 사람이나 어떤 물건을 뜻하는 거야.
German.
In German.
알아요, 알아요.
독일 말에서.
네.
자, the origin 기원이라는 뜻이야. 기원. Of the first hamburger. 햄버거의 첫 번째 기원. 햄버거의 첫 번째 기원은 first 기원. 기원은 is not clear 명확하지 않다. clear 명확한. 하지만 it is believed 뭐라고 믿어진다. 뭐 일컬어진다 이렇게 말하지. 이것은 that 뒤를 뭐라고 that the hamburger 햄버거는 was invented 발명되었다. In a small town 작은 도시 in Texas, USA 미국의 텍사스의 작은 도시에서 발명되었다고 일컬어진다 이렇게 되겠네. 대략 sometimes는 대략 뭐 이렇게 하면 돼. 대략 between 1885 1885 and 1904 1904 이렇게 되나? 1885년과 1904년 사이에 언젠가 때쯤에 sometime 그 때쯤에겠지. 그때 이때쯤에 발명되었다고 일컬어진다. A cook 요리사는 place 두다 놓다라는 뜻이야. 장소가 아니라 동사가 되면 놓다라는 거야. 햄버거 스타일 스테이크, 햄버거 스타일의 햄버그 스타일, 햄버거에서 그 지역이잖아. 그 지역 스타일의 스테이크를 놨어.
함박스테이크.
그렇지. Between 어디 사이에 the slices of bread. 빵은 셀 수 없는 명사라서 슬라이스는 그 뭐야 물 뭐지, 단위 명사를 쓰지. 두 장의 패티가 아니지. 여기서는 빵 두 장 사이에 넣었다는 거야. 스테이크를. 아, 패티를 넣었다고? 그리고 사람들은 시작했다. 부르기를, 부르는 것을 such food 그러한 음식 이렇게 하면 돼. 이게 중요해.
햄버거.
such food 그러한 음식, such 그러한 햄버거, 햄버거라고 부르시겠다. 알겠슈? 잘했슈.